자, 계산문제 일일학습 팔 회입니다. 자, 전 시간에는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을 공부해 봤는데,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이라는 것은 어떤 돈을 투입했을 때 다른 데다 투자했더라면 이게 부동산 가치라든가 화폐 가치가 달라졌겠죠. 이걸 감안해서 결정하는 건데, 지금 하는 어림셈법이라든가 비율분석법 얘네들은 그렇진 않습니다. 좀 개략적인 의사결정하는 기법인데, 투자액하고 한 해의 소득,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그 처분하지 않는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처분하지 않으면 소득이 계속 발생할 거 아니냐. 그것도 똑같은 소득이 계속 발생한다고 가정해서 투자액하고 한 해의 소득을 간단히 비교하는 그러한 방식을 우리는 어림셈법, 그리고 특정 비율을 가지고 분석하는 비율분석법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기억할 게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투자액인데, 이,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가유순 전후다. 가유순 전후. 이 소득이 이렇게 계산될 수 있는데, 가능 조소득에서 공실 및 불량부채는 뺀 게, 에, 그, 그리고 기타 소득을 더한 게 유효 조소득이죠. 가능 조소득. 그래서 유효 조소득. 여기서 영업 경비를 빼낸 거를 순영업소득 해줍니다. 여기서 또 뭘 빼야 돼요? 부채 서비스액을 뺀 거 있죠? 부채 서비스액. 그러니까 은행에다 지급해야 될 원금 이자를 뺀 거를 세전 현금 수지. 그 다음에 여기서요, 영업 소득세를 뺀 것을 세후 현금 수지. 이렇게 기억합니다. 이때 요거를, 요런 걸 소득이라 하는데, 이 소득을 투자액과 비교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까지의 소득을 보시면 여기까지는 아, 그 내가 가져갈 소득도 있고 은행이 가져갈 소득도 있죠. 왜냐하면 은행이 가져갈 거 여기서 빼내잖아요. 그러니까 이 투자액하고 비교할 때는 이때는 총 투자액, 다시 말하면 내 돈 투자액하고 은행에서 빌린 거 합쳐서 이렇게 비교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얘네들 둘을 보면 얘네들은 은행이 가져갈 건 빠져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얘들하고 투자액하고 비교할 때는 지분 투자액하고 비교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렇게 해서 일단 기억하신 다음에 투자액하고 한 해의 소득을 좀 간단히 비교하는 그런 방식인데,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대상 부동산의 대부 비율을 계산해라. 자, 대부 비율은 어떻게 계산하죠? 대부 비율이라는 것은 이렇게, 자, 부동산 가치분의 부동산 가격 해도 되고 대출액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이렇게. 근데 거기서 또 뭐가 이제 그, 거기서 보니까 매매 가격이 일억이고 순영업소득이 천만 원 주어져 있네요. 또 부채 감당률이라는 것도 주어져 있네요. 부채 감당률이다. 요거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자, 순영업소득을, 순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눈 겁니다. 이걸 부채 감당률이라 하는데, 이때 이 부채 서비스액은 별 말이 없으면 대출액에다가, 자, 대출액에다가 이제 보통 이제 원리금 균등 상환을 가정해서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당상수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저당상수. 그렇게 해서 요 대출액을 계산할 수 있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어쨌거나 매매 가격은 일억이다. 부동산 가치가 일억이라는 얘기입니다. 얘가 일억이다.
자, 매매 가격 일억인데 이렇게 보니까 순영업소득은 천만 원이랍니다. 요거는 천만 원이고, 그 다음에 부채 감당률 일 점 사랍니다. 일 점 사. 자, 그러면, 에, 대출 조건은 연일회 연리금, 에, 균등, 에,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이고, 저당상수는요 영 점 일공이라고 돼 있죠. 일공이로 돼 있네요. 자, 그럼 다 됐네요. 일단은 여기서 요거 나눈 게 일 점 사라는 얘기죠. 그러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고 얘를 여기 집어넣으면 천만 원을 일 점 사로 나누면 부채 서비스액이 나옵니다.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에, 칠백십사만 원이 나올 겁니다. 이게 칠백십사만 원. 그렇게. 자, 그러면 대출액에다 영 점 일공이를 곱한 게 부채 서비스액인 칠백십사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대출액을 구하려면 칠백십사만 원 나누기 영 점 일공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대출액이 나올 겁니다. 대출액이 얼마가 나오냐면 칠천만 원 나올 겁니다. 칠천만 원. 그럼 대출액이 칠천만 원 나왔으니까 이렇게 대부 비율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네요. 일억짜리 중에 칠천만 원 빌렸으니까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자, 다음 자료를 활용하여, 에, 산정한 부동산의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가격은 자, 순영업소득 주어져 있고 부채 서비스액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지분 배당률이 주어져 있네요. 지분 배당률. 자, 그럼 지분 배당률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네, 지분 배당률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이 지분 투자액분의 지분 투자액분의 세전 현금 수지가 차지한 비율, 요걸 얘기합니다. 세전 현금 수지. 자, 근데 세전 현금 수지 지분 배당률은 이 점 오 퍼센트 나와 있네요. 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자, 이 세전 현금 수지를 계산해야 되는데 우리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 이게 바로 순, 세전 현금 수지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 이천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빼니까 예, 구천, 어, 구백만 원. 예, 구백만 원이 바로 구백만 원이겠네요. 구백만 원이 세전 현금 수지가 됩니다. 그러면 지분 투자액을 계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 나눈 게 이거니까 얘를 여기다 넘기고 얘를 넘길 수가 있는 겁니다. 나누기가 넘어가면 곱하기, 곱하기가 넘어오면요 나누기로 바뀌니까 구백만 원 나누기, 예, 요거 계산할 때는 앞으로 두 칸 가셔야 됩니다. 영 점 영이오. 이 점 오 퍼센트는 영 점 영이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구백만 원 나누기 영 점 영이오 해주면은 지분 투자액이 나옵니다. 지분 투자액. 자, 그럼 지분 투자액이 삼억 육천만 원 나왔네요. 삼억 육천만 원 나왔다. 근데 이때 대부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지분 비율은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분 비율은, 아, 지분 투자액이 삼, 에, 삼억, 삼억 육천만 원이죠. 그러면 대출액에다가, 아, 대출액이 아니라, 예, 그 부동산, 자, 가격에다가, 부동산의 가격에다가 뭘 곱하라고요? 대부 비율이, 대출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지분 비율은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죠. 육십 퍼센트 한 개 지분 투자액 아닙니까? 삼억 육천만 원. 자, 그러면 부동산 가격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얘는 삼억 육천만 원 나누기 영 점 육으로 해주면 됩니다. 영 점 육 하면 육억이 나오겠네요. 육억, 육억. 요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자, 다소 좀 복잡하지만 상당히 응용력을 좀 요구하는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다음은 어떤 투자안을 분석한 결과를 나타낸다. 보니까 여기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어떤 부동산이 있는데 어떤 부동산이 있다. 이렇게. 자, 부동산이 총 투자액이 백억이랍니다. 백억, 백억. 근데 요 중에서 저당 투자액, 은행에서 빌린 돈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어, 육십억이랍니다. 육십억. 그 다음에, 에, 그, 그럼 내 돈 투자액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사십억을 투자했다는 얘기네요. 지분 투자액은 사십억. 이렇게. 자, 그러면 가능조소득은 얼마예요? 여기? 네, 쭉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가능조소득은 이십억. 이십억. 이렇게 쭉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유효조소득은 십오억 주어져 있네요. 십오억 주어져 있다. 그 다음에 영업경비는 여기서 영업경비를 빼주면 되죠. 오억을 빼니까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십억이 되겠네요. 십억. 여기서 부채 서비스액 사억을 빼니까, 사억 빼니까 얼마가 된다고요? 육억이 바로 세전 현금수지입니다. 자, 그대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순소득승수는 어떻게 계산하요? 순소득승수는 총투자액을 뭘로 나눈 거예요? 순영업소득으로 나눈 겁니다. 총투자액은 요거 합친 거 백억이죠? 백억. 백억을 순영업소득인 십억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십억이, 십이 되겠네요. 이게 일 번이 정답이고, 일 번 정답이고, 이 번 보겠습니다. 세전 현금수지는 바로 계산했죠? 육억 주어져 있네요. 요거 세전 현금수지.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부채 감당률은요. 부채 감당률은 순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로 나눈 겁니다. 십억 나누기 사억 이렇게 해준 겁니다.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다고요? 이 점 오가 나오겠네요. 이 점 오가. 이게 바로 부채 감당률이 됩니다. 사 번 볼게요. 자, 부채 비율 조심할게. 자, 여기서 백억분의 육십억 한 거를 대부 비율, 융자 비율, 저, 저당 비율 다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것분의 이거 한 거 있죠? 지분 투자액분의 저당 투자액 이런 거를 요걸 부채 비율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은 사십억분의 육십억 해줘야 됩니다. 사십억분의 육십억. 그러면 일 점 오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지분 배당률을 계산해라. 지분 배당률은 이렇게 지분 투자액분의 세전 현금 수지가 차지한 비율. 지분 투자액이 사십억이죠? 사십억분의 세전 현금 수지가 육억 주어져 있죠? 육억 주어져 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은 십오 퍼센트, 영, 영 점 일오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쭉 정리한 걸 기초로 해서 요건 조금 박스에 있는 내용을 기초로 해서 좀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공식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정도를 잘 몇 번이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 다음에 그 뭘 할 거냐면 금융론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